기마 대 기마 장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마 올라가고, 음, 면포하고요. 붙이고 차로 한번 일단 지키고요. 상 올라가지고 포가 넘고 이쪽 안 왔네요. 이쪽 올 수도 있는데. 아, 말을 빼고요. 아, 마가 잡혔어요. 저도 마 달라고 가고요. 마 그냥 잡혔는데 저도 잡을 수 있죠. 마 올라가면은 차달라고 하면서 같이 뜨나요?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일단 올라가면 포부터 잡고요. 그 다음에 장군을 부르고, 그럼 마가 이렇게 왔을 때 잡을 때 마가 잡는다, 잡는다. 아, 그러면은 근데 마가 올라가면요, 포를 잡는 것도 있지만 여기 들어가는 것도 있죠. 제 생각에는 그냥 마가 올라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기마가 오고요. 이 말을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올라오고 이러면 오히려 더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올라오면 장군의 옆으로 가서 포가 잡히 천궁을 해야 되는데, 청, 그죠? 기마가 올라오는 게 맞는 수고요. 양득이 있는데요. 양득보다 일단 수비를 먼저 한번 하고, 음, 수비하고 차가 약간 갇힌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한번 올려줄까요? 올리면 올리면 상이 이쪽으로 와서 살을 잡는다. 상이 오면 마가 올라가고, 그죠? 살을 잡으면 차가 이렇게 와서 외통을 보겠다 이런 수를 둘 가능성이 있고, 일단 사는 못 잡게 하고요. 차가 여기 있으면 좀 위험하네요. 음, 여기를 이렇게 했고 차가 못 나가가지고요. 그 점이 조금 불편합니다. 상도 올라갈게요. 음, 상 달라. 그냥 잡고요. 올리고, 아, 마가 잡혔네요. 대신에 음, 조를 조를 달라. 일단 잡고요. 차가 내려와서 지키겠습니다.
살을 닫으면 가둘 수 있나요? 차를? 가둔다. 가두면 이렇게 갔다가 일단 이렇게 하고요. 붙여 싸움을 하나요? 싸움할 수도 있고. 아, 일단 포화 가서요. 포장에 차 잡겠다고 한번 해주고, 차 이쪽 차 잡으려는 거죠. 그러니까 차가 올라오면은 포장 부르고 들어오면 차 잡히죠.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그러니까 이쪽 차가 위험하니까 뭐 왕을 옆으로 해서 잡힌 것 같은데요. 이 차가요. 그죠? 차가 갈 곳이 없어요. 못 가고 못 가고 못 가고 못 가고요. 음, 차를 잡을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이게 됐네요. 올려줘서 뭐 병을 잡든 살을 잡든 선택이고요. 아니면 그냥 여기를 잡고 뭐 줄 수도 있고. 살을 잡는 선택을 했고요. 음, 포가 아, 이러면 수비가 조금 안 좋은데 말을 그냥 잡을까요? 말을 잡는다. 밀고 오는 게 별로고, 음, 차는 잡았는데 제가 뭐 기물이 좀 병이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와서 하포를 하고, 아니면 옆으로 해서요. 포를 넘겨서 대를 한번 하자고 하고, 여기 병을 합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떨어져 있으니까 안 좋죠. 병을 주고 옆으로 가서 장군을 부르겠다. 포로 잡고 잡을 때 장군을 부르면 올라올, 또 장군을 부르고,
십 초 남았습니다.
음, 이쪽으로 갔고요. 옆으로 해주고, 일단은 지금 못 잡죠. 지금 못 잡고, 지금 이렇게 가면요, 차가 와서 지켜야 되죠. 아니면 다시 들어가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잡으면 마가 잡히니까 마가 이걸 잡진 않겠죠. 그죠? 다시 들어가야 되고, 장군을 부르면 마가 잡히네요. 근데 차가 와서 끼울 것 같긴 한데, 어, 잡고요. 끼우는데 제가 여기 들어갈 수 있죠. 장군에 올라올 때 여기 외통수, 외통수죠? 외통수인가요? 어, 마지막은 올라오는 거 하나니까요. 외통수죠. 여기 가면 이렇게 외통수가 됩니다. 기마 대 기마 장기였습니다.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했고, 아니 장군 불러서 마가 잡혔습니다. 실수를 했고요, 제가. 근데 말을 달라고 했을 때 이것도 방법이 없어요. 올라오면요. 근데 잡고 잡을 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올라오면은 여기 들어가죠. 그럼 천궁을 하나요? 천궁하면 외통수니까 이렇게 하면 포 그냥 잡히죠. 이렇게 달라고 할 수는 있는데 한번 넘을 수 있고요. 이쪽 포 달라 그러면 이렇게 잡고, 아니면요 이렇게 달라고 하면 그냥 사 올려도 될 것 같은데요. 마포대 해도 똑같이 마포대 한 거잖아요. 그래서 마가 올라오면은 이게 안, 이게 이렇게 하면은 마가 내려가 가지고 이렇게 지키죠. 그러니까 마가 올라와도 그냥 마포대가 되긴 하네요. 제가 여기 사가 안 올라가 있어 가지고요. 그게 됩니다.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붙어도 이렇게 할 거고, 아, 이게 아니죠. 이렇게 할 거고, 그때 포를 잡으면 같이 잡겠다고 오면 마포대가 싫으면 이렇게 가는 건데, 뭐 이 정도 있었겠네요. 근데 가장 좋아 보이는 거는 역시 마가 기마 올라오고 말을 주는 거죠. 포를 주는 거랑 말을 주는 거 선택을 해야 되는데, 좀 전처럼 포를 주면요, 저도 약간 모양이 안 좋아지긴 하는데요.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것 같긴 하고, 그래서 마가 올라와서 말을 포기했습니다. 저도 여기서 잡혔는데 똑같이 됐고요. 이걸 바로 양득을 했어야 되나요? 이렇게 와서 달라고 하면 음, 이렇게는 안 오겠네요. 양쪽 걸리니까. 이렇게 오면 여기도 마장이긴 한데요. 제 차장이 먼저죠. 마까지 잡히니까. 음, 양득을 먼저 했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올리고요. 마가 걸렸는데 사도 지켜야 되고, 그러니까 상이 움직이면 마가 위험하니까요. 차라리 여기서는 이렇게 한번 하는 것도 괜찮았겠네요. 붙여서 달라 그러면 그때 올, 잡으면 되고요. 잡고 잡을 때 이렇게 한다. 장군은 한번 내릴 수 있죠. 근데 상 올라가 가지고요. 어, 상이 움직이니까 여기 마가 잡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점수 차이가 조금 나기 시작하는데 일단 잡아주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잡으면은 제가 여기를 밀고 올라가니까 이쪽으로 잡을 수밖에 없고요. 차로 지켜주고 살을 내리면서요. 어, 중포 오면은 차가 잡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실제로 여기 이제 포장에 차가 위험하니까 예를 들어 왕이 옆으로 가도요 똑같습니다. 포로 막으면은 넘어오죠. 그래서 미리 여기를 올려도 똑같습니다. 차 달라고 하니까 차가 움직일 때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 형태 제가 여기 넘어간 포가 넘어간 시점에서는요 차가 무조건 잡힙니다. 이쪽에서 어떤 수를 둬도요 제가 갔다 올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무조건 있기 때문에 차가 잡히는 상황이었고, 이렇게 하고 마가 나왔을 때 포를 한번 넘고요. 달라고 했을 때 이거 뭐 잡으면은 마가 잡히니까 안 되고요. 이거 잡으면요 차로 마 잡을 필요 없이 여기서 장군의 외통수예요. 그래서 마가 다시 들어갔고요. 그때 장군의 포로 이제 씌우러 와, 포를 잡으러 왔는데 제가 외통수죠. 뭐 이렇게도 똑같죠. 여기 한 군데고 이렇게 가니까. 그래서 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